앞으로 지금 저희가 말씀드릴 지역은 바로 용산이 되겠습니다. 그 용산 지역을 좀 더 눈여겨보셔야 될 것은 용산은 바로 서울 지역 안에서도 가장 중심에 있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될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서울의 지도를 한번 여러분 펼쳐보세요. 서울의 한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계란을 톡 터뜨렸을 때 그 노른자 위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저희 용산 얘기로 오늘 풀어보도록 할 텐데 호재가 정말 많은 지역입니다. 어떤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고 얼마만큼의 투자 가치가 있는지 용산 얘기 지금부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오늘 임종욱 전문위원께서 분석해 주실 지역은요, 서울시 용산구입니다. 이 지역은 명실상부한 서울의 부촌이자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지역인데요. 남산과 매봉산, 한강을 끼고 있어서 녹지 공간이 굉장히 풍부한 지역입니다. 여기 한남 뉴타운 개발과 용산 미군기지 개발, 국제업무지구 조성 등 대형 호재를 품고 있고 그에 따른 수요까지 뛰어난 지역입니다. 이 지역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부호들이 선호하는 주거지 서울시 용산구는요. 한강과 남산의 사이에 둔 전형적인 배산임수 입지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고요. 국내에 내로라 하는 고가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박물관, 미술관, 공연장, 대형 병원 등의 고품격 생활 인프라도 고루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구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재개발 사업인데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한남 뉴타운이고요. 또 용산 민족공원 개발로 숲세권의 가치가 한층 더 높아질 뿐만 아니라 국제 업무지구 개발, 신분당선 연장 등 대형 개발 프로젝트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서울시 용산구입니다.
네, 용산입니다. 뭐 이 종교를 벗어나서 용산은 땅의 기운이 좋다라는 말씀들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성업을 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우리나라 이제 부호들이 이곳에 많이 터를 내리는 것 같아요. 용산입니다. 제2의 강남으로 급부상 중인 용산 지역. 먼저 입지, 주변의 분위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예, 지도를 보신다라고 하면 용산은 이 서울 25개구 중에서도 가장 가운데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지역에서 용산에서 약속을 하면 대부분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laughs> 가장 용산을 선호하는 그런 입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강남이라든가 그리고 또 여의도 그리고 이 도심 지역의 빌딩들이 또는 일자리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데 자, 이곳을 출퇴근하는 데 있어서 시간대가 여러 지역에서 오게 되면은 각 다양하게 시간대가 걸리는데 이 용산의 일자리가 많이 형성된다라고 하면 어느 지역에서든지 편안하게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용산이 개발되면 많은 일자리 수요들이 용산으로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자리와 더불어서 이 용산이라는 데는 남산이라는 산과 그리고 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배산임수라는 어떤 풍수지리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용산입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미군 부대가 오랜 시간 동안 우리나라 정 가운데 있다가 이제 이게 우리의 품으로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용산이 제2의 강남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입지적인 여건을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서울시에서도 개발 계획이 바로 이 3도심, 한양도성과 그리고 강남, 여의도 이런 3도심과 <clears throat> 그리고 7광역 그리고 12지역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기본 계획 안에서 부동산이 개발이 될 것인데 이 용산이 이 지역 개발 호재에서도 가장 센터 가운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상당히 좋은 지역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하철역을 한번 살펴본다면 용산역 주변으로 6호선이 지나가고 있고 그리고 또 1호선이 지나가고 있고 4호선 그리고 경의중앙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교통에서도 봤을 때 지하철역이 용산 주변으로 계속 순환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 여건상으로도 사통팔달 연결돼 있다라는 모습과 또 강변북로라든가 또는 올림픽대로라든가 이런 지역들이 상당히 교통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그런 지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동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 자, 서울역과 용산역이 있는데 자, 서울역 인근에 있는 게 바로 청파동입니다. 청파동, 서계동 같은 경우에 부동산 재개발에 대한 호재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효창공원이 있는 효창동, 그리고 또 남산을 끼고 있는 후암동이 있습니다. 자, 후암동 같은 경우에도 서후암동과 또 동후암동이 있어서 이 후암동 안에서도 개발 호재가 조금씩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또 숙대가 있는 남영동, 그리고 또 한강대교를 건너서 큰 길을 따라오면 한강로가 있고, 또 예전에 부촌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동부 이촌동, 서부 이촌동 이런 이촌동이 한강변에 붙어 있습니다. 더불어서 서빙고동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이 한남동, 한남동은 한남 뉴타운으로 상당히 좀 유명하죠. 그리고 또 이태원 상가들이 많이 되어 있는 이태원, 이렇게 이 용산하면 행정동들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그 용산에 속해 있는 동 이름만 말씀해 주셔도 이렇게나 용산이 안정적인 곳이구나, 이 지역들이 용산을 끌어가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용산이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한다면 갖가지 호재들일 것입니다. 어떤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저희 정리 한번 하고 갈게요.
아마 호재로 얘기 드린다면 서울시 중에서 가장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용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용산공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GTX 호재, 그리고 또 한남 뉴타운 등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개발 호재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산에 대한 호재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종류별로만 나열을 해도 저희 12가지로 크게 저희가 분류를 지어봤거든요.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먼저 도시정비사업 호재입니다. 용산하면 이제 한남 뉴타운을 품고 있는데 많은 서울 시내 뉴타운 중에서도 뉴타운의 꽃이라고 불릴 만큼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 얘기부터 하나하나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네.
예, 주변에서도 이 한남 뉴타운에 대한 질문도 상당히 많고, 이 한남동 같은 경우는 용산의 재개발 꽃, 그리고 또 지금까지 어떤 부촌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 아파트 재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관심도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한남동은 원래 총 5개의 구역으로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1구역이 정비구역이 해제가 되면서 이 5개 구역 중 4개 구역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자, 한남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태원 1구역에 있는 이태원하고 이웃되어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이 얼마 전까지 조합 설립 인가가 돼 있다가 얼마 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아서 속도가 좀 나가고 있고요. 자, 이 5개의 구역 중에 가장 속도가 빨랐던 곳이 바로 이 한남 3구역입니다. 자, 이 한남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총 구역 중에서도 세대수가 가장 많은 구역으로서 약 5,000세대 넘는 세대수가 대단지로 밀집돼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미 시공사 선정도 다 끝났고요. 사업시행 인가 후에 지금 관리 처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장 속도가 빨라서 가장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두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남 4구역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강하고 바로 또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남 4구역은 또 한강하고 이 한강 조망권이 가능한 그 구역이기 때문에 또 단독주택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남동 중에서도 가장 이 한강 조망이 가능한 지역이면서 또 사업성도 좋겠지만, 근데 대신에 이 3구역이 뭐 다세대나 빌라 같은 경우 물건들이 좀 있다라고 하면 이 4구역 같은 경우에 주로 이제 단독주택으로 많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실제 되는 투자되는 금액이 상당히 좀 높다라는 점이 아마 좀 특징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 한남 5구역 같은 경우에는 또 이 한남동의 가장 큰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용산역과 더불어서 공원 또 조망도 가능한 지역이 바로 한남 5구역입니다. 자, 이렇게 한남동은 총 5개 구역 중에서 4개 구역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용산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용산 재개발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한남 4개 구역에 대한 재개발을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주변에 효창공원역 주변에도 청파 1구역이라든가 또 한강로 주변의 구역, 그리고 또 용산역 주변에 또 북측 1구역이라든가 이런 재개발 지역이 또 전면 재개발이 또 진행되고 있고요. 또 국제빌딩 주변에도 재개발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굵직한 이런 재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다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오래된 아파트들이 또 꽤나 있습니다. 지금 한강정 주변에 기존에 좀 부촌이라고 일컬어졌던 아파트들이 지금 이제 재건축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자, 서빙고동의 신농 아파트를 비롯해가지고 이촌동이라든가 또는 산호 아파트까지 이런 재건축 아파트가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용산에 있어서는 다른 어떤 재개발, 개발도 있겠지만 이런 뉴타운과 재개발, 재건축 같은 호재들도 상당히 좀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어떤 지역보다도 기다리고 있는 개발 계획들이 이 급이 다르다라는 거, 그레이드가 다르다라는 거죠. 뉴타운 중에서는 가장 최대 뉴타운이라고 하는 네, 한남 뉴타운 끼고 있죠. 용산 재개발, 여기에 더해서 용산의 재건축 아파트 호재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용산을 얘기할 때 뉴욕의 센트럴파크가 있다면 우리에게는 <laughs> 민족공원입니다. 민족공원 호재도 또 빠뜨릴 수 없잖아요.
맞습니다. 이 민족공원이라는 것은 정말 오랜만에 우리의 품으로 오는 그런 공원이 되겠는데, 용산하면 이제는 굉장히 큰 이런 입지적 여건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서울의 어떤 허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원으로 재탄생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사업 면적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3만 3제곱미터의 사업 부지를 가지고 있고, 이 안에는 2027년도까지 용산 민족공원을 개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용산 시민뿐만 아니라 뭐 전국에서 용산 공원을 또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굉장히 큰 호재로 지금 나갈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용산 정비창 부지인데요. 예전에 국제업무지구입니다. 자, 여기는 뭐 많은 분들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기존에 용산 역세권 개발이다 해서 2006년도에 공모해서 시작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드림허브 프로젝트라는 개념으로 최대 단군 이래 최대의 사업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했었지만 2013년도에 드림허브 시행사가 디폴트를 발생함으로써 지정고시됐던 것이 해제가 됐었습니다. 또 그러면서 이제 박원순 시장이라든가 또는 지금 오세훈 시장이 다시 한번 새로운 국제 업무지구로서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또 얼마 전에 정부에서도 또 용산 정비창 쪽에 1만 가구에 되는 주택을 공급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용산 정비창 이제 전자상가가 되겠는데요. 자, 이 전자상가 기존에 굉장히 오래된 이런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 전자상가와 용산 정비창 이 국제업무지구를 같이 통합적으로 개발해서 용산 자체의 어떤 또 굉장히 큰 개발 호재로 갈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요. 또 지금 현대차 부지가 있는 현대차 그룹을 또 48층짜리 복합 단지로 개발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공원을 비롯해서 이렇게 현대차 부지까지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울의 허파 역할을 하게 될 용산 민족공원, 여기에 더불어서 그동안 참 우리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국제 업무지구 개발까지 이제 기지개를 펴고 있는 상황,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 보시면 좋을 건데 지금쯤 관심 가져보신다면 내년에 부동산 투자에 꽤 괜찮을 만한 그런 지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laughs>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호재를 들어 올릴 만한, 뒷받침할 만한 교통적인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교통 호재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용산하면 또 용산역이고요. 용산역 하면 또 서울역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산역과 이 서울역을 지하로 연결을 한다라는 개발 계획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용산역과 서울역을 연결하면서 이 녹지축을 같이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 기존 지금과 다른 새로운 도시로 탄생할 예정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서울역의 북부 역세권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지금 서울역에 대한 부분들이 북부죠. 서부역 쪽으로 이제 굉장히 큰 복합센터로 이제 개발이 됨으로써 서울역과 용산역을 연결해서 굉장히 큰 호재거리로 지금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겠고요. 또 더불어서 용산역과 서울역을 연결하는 이 GTX 라인, 그래서 A 노선과 이 B 노선들이 이 서울역과 용산역을 연결함으로써 광역 열차망 계획을 통해서 이 일자리라든가 여러 가지가 용산역과 서울역에 어떤 집중이 될 것이다. 이런 부분과 함께 또 신분당선이 지금 신사역까지 강남역까지 개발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이제 강남역에서 용산까지 개발을 하고 그리고 이게 또 서부 서쪽으로 삼송까지 연결함으로써 신분당선의 어떤 중심에 또 용산이 있을 거다라는 또 개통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 호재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교통 호재 중심으로 여러 가지 도로망 관련해서 얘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제2의 강남으로 부상하고 있는 서울의 중심부 용산 얘기 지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호재도 있고 애초에 갖고 있는 입지 자체가 좋아서 용산에 관심 갖는 분들 많으신데 전문가님, 용산에 들어간다면 시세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겠습니다만은 꼬마 빌딩, 뭐 적당한 사이즈의 빌딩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예, 용산에 있어서 자금의 여력에 따라서 뭐 꼬마 빌딩이던 아파트가 됐던 또 재개발 투자가 됐던 다세대가 됐던 약간 그 금액이라든가 종류에 따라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들어서 이 꼬마 빌딩의 인기가 굉장히 높은데 보통 50억 이하가 꼬마 빌딩이다라는 어떤 단어로 이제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 같은 경우에 이 건물 가격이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상승한 모습을 알 수 있는데 뭐 용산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겠지만 용산은 특히나 이런 개발 호재가 너무 풍부하기 때문에 기존보다 가격이 많이 상승했었고 앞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로 나와 있는 꼬마 빌딩의 시세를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 원효로에 지금 30억짜리 건물이 나와 있는데 상가 건물입니다. 지금 대지 면적이 87제곱미터로서 우리가 편하게 그냥 이해하기 편한 평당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벌써 1억이 넘은 금액입니다. 1억 1,400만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또 용문동은 용문시장에 깔려있는 예전에 낙후된 어떤 지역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상가주택이 20억으로 나와 있는데 평당 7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상가 건물과 주택은 좀 다른 게 상가 건물은 상가로만 진행돼 있기 때문에 지금은 주택 규제가 되게 심해서 이 상가 주택이 껴있게 되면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근생 건물보다는 조금 낮을 수밖에 없다. 이게 투자에 있어서 약간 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강로는 역시나 비쌉니다. 역시나 50억 원에 평당 1억 7,400. 한강로는 한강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약간 가격이 좀 센 편이고요. 자, 이촌동이라든가 또는 이태원 같은 경우에 평당 가격이 기존의 원효로라든가 한강로보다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태원 같은 경우에 지금 평당 4천만 원짜리 꼬마 빌딩이 좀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최근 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영업이 조금 부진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저렴한 물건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 한남동이라든가 후암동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1억에 육박하는 금액대가 되겠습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요, 보통 20억 원 이상 되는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 가격도 상당히 좀 높이 좀 상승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에도요, 단독주택이라든가 다세대한 투자가 되는데, 자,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에 비해서 평당 금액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단독주택 자체가 금액 자체, 투자되는 자체가 워낙 세기 때문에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다세대가 단독보다는 셉니다. 하지만 투자되는 총 금액으로 따지면 다세대가 낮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많은 분들이 또 최근 들어서 이 재개발 재건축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빌라에 대해서 또는 다세대에 대해서 투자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은데, 자, 기존에 한 벌써 2년, 3년 전에 투자하신 분들은 아마 기억에 3억 미만으로 투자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겠지만 지금은 이 용산 지역에서 투룸 가격으로 다세대를 보면 보통 5억에서 6억대를 많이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원효로 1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역세권 시프트라는 가격을 좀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좀 높고요. 지금 청파동에 좀 저렴한 가격대가 하나 나와 있는 게 눈에 띄는데 3억 8천이면 상당히 좀 저렴하고 다른 것들은 보통 투자 금액이 3억대 가까이 되는데 한 1억 5천만 투자하면 되기 때문에 청파동에 투자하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판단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용산에 우리가 참 투자할 만한 곳이 곳곳에 많이 있어서인지 지금 말씀해 주신 그 내용들이 상당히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아, 이 지역이 이 정도의 금액이면 되는구나라는 거 많은 분들 느끼셨을 텐데 많은 또 도움이 되는 내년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임종욱 전문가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방송 보시면서 아, 나 용산 얘기 좀 더 나눠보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전화 열어두겠습니다. 서울전화 2000-4889로 함께 하시면.